약물한 거 후회 안 하시나요? 야, 나는 후회하진 않아. 난 돌아가도 다시 꽂아요. 여러분들한테 약물 하라는 거 아니에요. 권장하거나 이런 게 아닌데, 미국은 돈 벌기 쉬운데 노숙자가 그렇게 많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래서 이거 잠깐 들어갈 건데, 저는 미국에서 노숙자들을 굉장히 싫어하고 증오해요. 얘네들이 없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고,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미국에서는요 세금이 30%, 40%, 50%예요. 이해가 가? 일반 애들도 적어도 26%는 내거든요. 아무리 못 벌어도 20%는 낸단 말이야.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미국이라는 땅은요, 내가 아르바이트를 뛰면 연봉이 1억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뭐 월세가 300만 원, 400만 원 이렇게 넘어가는 곳이지만, 내가 예를 들어서 아르바이트를 해갖고 1억을 하면 월세를 내고도 한 400이 남아요. 3, 400이 남는다고. 그럼 나름 알뜰하게 살고 내가 신차를 타면서도 삶을 유지할 수 있어요. 몸은 힘들지만, 육체적으로는 힘들지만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웬만한 좋은 아파트에 자동차 내가 원하는 거 살 수 있는 곳이 미국의 기회라는 땅이에요. 노숙자들을 위한 프로그램들이 많아요. 공짜로 먹여주고 재워주고요. 여러분이 자리 잡을 때까지 직장까지 찾아주는 이런 미국의 엄청난 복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들어가지 않아. 왜? 마약을 하거든. 그러니까 마약 테스트를 해서 통과하지 못하면 얘네들은 쫓아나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 노숙자인 애들은 자유를 중요시 여기는 거야. 무슨 자유? 내가 마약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 나가서 구걸하면 어때요? 하루에 적어도 한 20만 원, 30만 원 벌어요. 그걸로 마약 사고 밥 먹고 문제 없어요. 얘네 길바닥에서 마약하고 누워있고 잠자고. 현실은 이렇습니다. 미국에서는 내가 노숙자가 될 수가 있어요. 갑자기 쫄딱 망해서 집 밖에 나가는 경우가 있어. 그럼 보통 사람이라면, 보통 내가 열심히 사는 사람이라면 아르바이트를 먼저 구해요. 아르바이트를 구하면서 이 복지제도에 참가를 해서 밥 공짜로 얻어먹고 숙박하고 지내고 감사히 생각하면서 열심히 산다고. 근데 아직도 길바닥에 있다라는 건 뭐야? 구걸하면서 마약을 한다는 거야. 나는 돈 안 줘요, 얘네들 보면은. 오히려 나는 승질을 내고 싶지. 얘네들을 보면서 안타깝다는 생각도 안 들어요. 왜? 자기들이 내린 결정이잖아. 야, 나는 내가 열심히 일하고 싶어서 항상 열심히 일을 해요. 나는 내가 항상 자기 발전하고 싶어서 발전을, 물론 하고 싶긴 하지만, 야, 나도 맘 편하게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쾌락을 즐기면서 그러고 인생 살면 얼마나 편하겠냐. 어? 근데 그렇게 살면서 남 탓하고 노숙자, 나는 그래서 미국에 있는 노숙자들을 증오합니다. 자, 미국은 의료 쪽이 민영화되어 있어서 어디 아프면 비용이 너무 비싸서 치료를 쉽게 못 받는다고 하던데 정말 일반 서민들은 감당 못할 정도의 수준인가요? 아니, 내가 얼마 전에 응급실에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이제 심장이 안 좋아갖고 갑자기 뭐 그 심장 느낌이 이상해서 와이프는 나 심장마비 오는 줄 알고 걱정돼서 이제 응급실에 갔는데 가격이 지금 한국 돈으로 1,000만 원 나왔어요. 자, 엑스레이 찍고 피 검사하고 응급실에서 3시간 있는데 1,000만 원 나왔거든.
근데 그 1,000만 원짜리가 이제 그 내가 보험이 있어서 의료보험. 이번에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라고 총 맞은 거 기억나죠? 그 사장 총 맞았잖아. 그 보험 거절률이 막 30% 40% 이래갖고 뭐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제 그 보험이 거절을 당했어요. 그래서 이제 1,000만 원에 그 병원비가 나왔는데 보험에서 거절하니까는 이제 병원에서 갑자기 나한테 야, 1,000만 원 다 내지 마. 우리 discount 해줄게. 600만 원으로 줄어들더라고. 그래서 이제 600만 원 나왔잖아. 그럼 600만 원 내야 되잖아. 그치? 근데 전화했어요. 아, 나 돈 없다. 아, 600만 원 낼 돈 없다. 이거 뭐 너무하지 않냐. 그래갖고 내가 뭐라 그랬냐면 영수증 첨부를 했어요. 내가 여태까지 너네한테 받은 진료 그거 다 줘봐. 영수증을 보내줬는데 뭐 피검사가 300만 원, 뭐 200만 원, 엑스레이가 200만 원, 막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가격이. 뭐 델밴드 붙이는데 델밴드가 10만 원 하나에. 그래서 내가 요거를 그 챗GPT한테 이제 물어봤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 시세에 맞게끔 그 인보이스를 뽑아달라. 그래서 이 병원 가격 시세를 뽑아서 내가 걔네들한테 보냈어요. 야, 인보이스를 보니까 너네가 600을 보냈는데 정상가는 200이다. 너네 왜 이런 식으로 가격 뻥튀기 하냐라고 보내니까 얘네가 뭐라 그러냐? 아, 200에 해줄게. 지금 여기 베트남 야시장 된 거예요. 이해같이 1,000만 원 부르고 600 됐다 200 된 거야 지금. 베트남 야시장이야 미국은. 그럼 이제 200이 나왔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거기서 뭐라 그랬냐? 야, 200만 원 그 뭐냐? 내가 만약에 못 낸다고 그런 거지. 나도 200만 원 못 낸다. 야, 씨, 뭐 응급실 가갖고 사람 의료하고 이러는데 나 그 정도 돈이 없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해서 강하게 나갔어. 얘네들이 뭐라 그러냐? 그냥 100만 원 내고 끝내자. 100만 원에 딜하자. 이제 이렇게. 그럼 이제 1,000만 원짜리의 의료비가 100만 원까지 깎였네. 자, 이거 안 내고 개기면 어떻게 되냐면 그 미국에서는 크레딧 스코어라 그래서 신용 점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용 점수가 낮아지거든. 근데 이제 이 신용 점수가 낮아지는데 이게 이 loophole이라 그래서 좀 약간 이게 법적인 게 있어요. 우리가 보호받는 법이 뭐냐면은 내 의료 정보나 이런 거는요, 그 사채한테 넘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채한테 얘네가 팔거든, 콜렉션에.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얘네가 100만 원 받을 걸 못 받으니까 사채업자한테 이제 50만 원에 팔아버려요. 뭐 50%, 30%. 어차피 못 받을 거 사채업자들한테 개인정보를 파는 거야. 근데 의료법에 의하면 이 의료용으로 된 개인정보를 팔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얘네는 팔았잖아. 불법적인 일을 한 거지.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의료비를 내야 되는 의무가 사라져요. 그래서 내 친구, 내가 이걸 어디서 배웠냐면 내 친구가 다리에 종양이 생겨서 종양 수술을 그 종양 그 없애는 수술을 받았는데 2억 5천이 나왔어요. 그래서 얘는 2억 5천을 한 푼도 내지 않았다라고 나한테 하면서 설명을 해주는 거야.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저렇게 해라. 그래서 내가 그거를 이제 듣고 한번 해본 거지. 이럴 건 없으니까. 야, 나도 그러니까 돈을 벌어도 내가 막 600만 원 내고 막 그러고 싶진 않잖아. 어느 사람이 600만 원 내고 싶어 해요. 응급실 3시간 갔다 나왔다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그 방법을 사용을 하고 그래서 이제 전화를 한 거지. 내 그 신용등급 점수 영향 거기 전화를 해갖고 나는 이거 내 의료 동의한 적 없다. 내 개인정보 동의한 적 없고 이거 말이 안 되는 거다라고 하니까 어때? 그걸 없애버려요. 그러니까 나는 결론은 돈을 갚아야 되는 의무가 없어지는 거야.
근데 이제 병원 내에서 좋은 건 뭐냐면 얘네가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첨부를 했는데 그걸 받지를 못했잖아. 그러면은 이 정부에다 세금 첨부를 해요. 그러니까 병원이 돈을 많이 벌잖아. 미국은 민영화여서. 그래서 이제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병원에서 1,000만 원 받지 못했다 그러고 얘네들은 세금 첨부를 받기 때문에 세금 냈던 거에서 돌려받아요. 그러니까 병원 입장에서는 1,000만 원을 받든 못 받든지 간에 어차피 돌려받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니까 뭐 돈 달라고 재촉 같은 전화도 하지 않습니다. 사채 쪽 같은 경우는 어차피 불법으로 정보를 산 거니까 얘는 쪽 입장에서도 할 말은 없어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 같은 경우는 1,000만 원에서 600 깎이고 300 내면 그걸 내거든. 근데 이제 저 같은 애들은 안 내죠. <clears throat> 그래서 무조건 네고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특히 응급실 같은 경우는 그 보험이 있냐 없냐에 따라 가격이 달라져요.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구급차를 탔어요. 자, 의료보험이 있는 애들은 구급차를 타면 800만 원이에요. 근데 보험이 없는 애들은 300만 원이에요. 이해가 갔지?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의료보험이 없어요라고 말을 하면 받는 금액하고 의료보험이 있어요라고 했을 때 나오는 그 금액이 다르다고. 그러니까 나는 그래. 그러니까 이제 이게 미국이라는 곳은요, 시스템을 잘 이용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세금도 그렇고 나는 세금 많이 안 내. 법대로 나는 다 따라요. 내 세무사가 일을 잘해. 근데 한국에서는 이걸 탈세라 그러거든? 되게 안 좋게 바라보고. 아니 나는 미국 입장에서 내가 법을 이용을 해서 자유민주주의에서 자본주의에서 내 가진 자원과 지식을 동원을 해서 내가 내지 않아도 되는 걸 왜 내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상식적으로 나는 그러거든. 아니 본인이 1억을 벌어 1년에. 근데 미국에서 1억 벌면 세금 40%거든? 이거 다 내고 싶냐? 사업하는 애들은요, 뭐라 그러냐. 다 첨부해. 나도 내 개인 사업체가 있으니까 다 첨부하지. 자동차 첨부하고, 다 첨부하고. 그러니까 나는 세금을 <clears throat> 많이 안 낸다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2억을 벌어, 1년에. 그럼 내 친구가 이제 좋은 직장에서 2억 벌면 얘는 세금이 1억이 나가요. 나는 2억을 벌면 2억이 내 돈이야. 거기서 뭐 세금 나가봤자 뭐 10%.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절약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미국은 시스템을 어떻게 응용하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 그러면 이제 이런다. 조초씨 그게 자랑이에요. 그래. 야, 트럼프도 그러고 살고 제프 베조도 그러고 살고, 아니 뭐 1조 원 넘는 자산가들이 그러고 사는데 왜 나는 그러고 살면 안 돼요? 이 시스템을 응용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시대가 미국인데. 그래서 나는 그 시스템을 응용합니다. 세무사 조언을 두고 얘 두둑하게 챙겨주고 나는 그러고 잘 살아요. 미국을 보면 개인의 자유를 엄청 보장해주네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보다는 행복하잖아요. 개인이 행복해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공동체가 이게 중요해요. 중요한데, 그러니까 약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내가 느낀 게 너무 공동체의 행복을 중요하다 보니까 개인의 행복이 좀 줄어들고 감시 체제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미국은 이런 거다. 남이 신호 위반을 하든 뭐라든지 간에 사진을 찍어서 신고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 일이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한국은 신고 정신 이런 게 되게 투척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고 이것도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건데, 그러니까 이 문화가 다르다라는 거지. 미국은 내가 먼저, 내 가족이 먼저, 그러고 나서가 공동체예요. 단점은 뭐냐면 뭉치질 못해요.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IMF 터지잖아? 그럼 미국 애들은 나 몰라야.
나 몰라야. 한국은 어때? 금을 모아. 이 대한민국 대단한 나라라고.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나라가 위험했을 때 같이 손을 잡고 일어날 수 있는 건 대한민국이에요. 근데 예를 들어서 개인의 행복이라든가 이런 거는 어때? 미국이 훨씬 더 살기 좋다는 거지. 근데 나는 개인주의야. 나는 공동체주의가 아니고 개인주의이기 때문에 내가 다시 한번 강요하는 건 내가 행복해야 돼요. 내가 행복해야지 공동체도 하는 거고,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미국이 잘 맞는 거고. 조초님, 올맥스 WC 먹는 중인데 프로틴, 그러니까 EAA랑 BCAA는 어떤 식으로 먹는 거냐면 내가 알려줄게. 자, 내가 이제 헬창이고 좀 약간 이제 돈이 좀 여유가 있어. 아, 조초. 제가 또 좋은 직장을 구하고 이제 좀 여유가 있어요. 어? 남들은 어때? 소주 사 먹고 술 사 먹고 술 처먹고 이럴 때 나는 이 운동하면서 좀 달달한 게 땡기고, 이 내가 운동하는 텀이 한 3시간, 4시간 되니까 이 그 텀에 약간 BCAA를 넣어주면서 심리적인 그 안정감이 들고, 내가 마치 운동할 때 근육이 덜 부서진다라는 이런 이 위로감을 줘. 그게 BCAA, EAA야. 이해가 가? 내가 뭐 돈이 좀 이렇게 딸려요, 조초형. 보충제 필요한 거 크레아틴 하나예요. 크레아틴만큼 가성비 좋은 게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해가 가지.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좀 약간 내가 좀 돈을 아껴야 되는 상황인 거고, 그럴 상황이신 분들은요, 크레아틴 말고는 솔직히 딱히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차라리 닭가슴살을 더 사 먹어. 내가 항상 말하지, 조초형 단백질 보충제 너무 비싸요. 단백질 보충제도 내가 알려줄게. 이 고기만큼 좋은 단백질이 없어요. 아미노 자체가 달라. 이 고기에 있는 거랑 육류랑. 그러니까 대회 때 가면 사람들이 왜 단백질 보충 안 먹고 육류만 먹니? 이해가 가지? 단백질 보충제, BCAA 이런 거는 약간 이제 내가 심리적으로 하루에 네 끼를 먹어야 되는데 네 끼 먹는 게 벅차. 그렇다고 해서 한 끼 굶으면은 심리적으로 불안하잖아. 그러니까 그게 보충제야. 딱 그거야. 지금 미국에서 트럼프 인식은 좋나요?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트럼프 좋아해요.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열심히 안 살고 정부한테 어떻게든지 돈 얻어, 기초수급자. 어떻게든지 돈을 타먹으려고 그러고, 어떻게든지 이제 이런 걸 악용하려고 그러고, 불법 체류자. 그러니까 얘네들이 싫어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미국에서 민주당 지지자다 그러면 걸러요. 사실은. 왜 걸르냐면 열심히 사는 애들이 아니거든. 봐봐. 주변에서 자기 개발하고 열심히 살고 헬스장 다니고 몸 만들고 그 다음에 열심히 직장 생활하고 세금 내고 얘네들 다 트럼프 지지해요. 내 주변 애들. 열심히 사는 애들은 트럼프를 지지한다는 거야. 열심히 살지 않고 감정적이고 내가 항상 남 탓을 해요. 그리고 정부에서 예를 들어서 지금 하는 게 뭐야? 음식에 들어가지 않아야 될 것들을 고치고 있어. 당뇨를 고치려고 그러고. 당뇨의 원인이 뭐야? 쓸데없는 설탕들 들어가는 것들, 콘 시럽, 그 다음에 food dye라 그래서 음식에다 색깔 집어넣는 것들이 발암물질이 많이 생긴대. 요거 고친다 그러는데도 욕하는 애들이 민주당 애들이에요. 그래서 더 웃긴 거 하나 얘기해줄까? 자, 여러분 학자금 대출 받잖아요. 미국에서도 한국도 그렇지만.
근데 그거를 이제 민주당에서 없앤다 그랬어. 그러니까 학자금 대출을 안 갚아도 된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가 지금 이제 그게 바뀌었습니다. 대출 받은 거 갚아야 된다. 근데 이거 당연한 거 아니냐? 야, 돈을 빌렸으면 갚아야지. 나도 돈 빌리고 갚잖아. 근데 왜 학자금을 받았는데 얘네들이 뭐라 그러냐? 내가 이걸 왜 갚아야 되냐? 내가 어렸을 때 한 거고 나는 대학교 나오고 이걸, 아니 상식적으로 이게 말이 되냐고. 빌린 거 갚는 게 맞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애들이 투정을 부려요. 뭐 민주당에서는 이거 안 갚아도 돼. 야, 이게 무슨 도둑놈의 심보야. 그리고 야, 남자가 여자 스포츠 나온다는 게 말이 되니? 남자가 여자 자전거 타는 데 와서 왜 타요? 어? 고추 잘랐다고 여자야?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애들을 멀리 한다는 거지. 왜냐면 그걸 지지한다는 것 자체가, 나는 그래, 다수의 이득이 중요해요. 내가 말했지, 개인의 행복이 중요하지만 내가 말할게. 나는 스테로이드를 써요. 근데 내가 모든 사람이 나 스테로이드 쓰는 거 이해해 주세요. 저 사랑해 주세요. 제가 하는 게 맞는 거예요. 라고 강요하지 않아요. 남들이 나에 대해서 욕하는 거, 내가 내린 결정에 대한 내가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같이? 내가 스테로이드를 쓴다고 내린 그 결정에 대한 대가라고. 그걸 내가 치르는 거야. 누구는 욕하고 누구는 응원을 해주지만 나를 욕하는 사람한테 내가 그 사람들을 막 설득할 필요가 없어요. 아, 약을 써도 그렇게 근육이 빨리 커지는 게 아니에요. 아, 약을 쓴다고 다 나쁜 게 아니야. 나 이 지랄 안 해. 욕하면 아, 씨발 욕하는구나. 왜? 내가 내린 결정이잖아. 그럼 나는 그래. 내가 게이든 트랜스젠더든 소수예요. 본인은. 본인이 내린 결정인 거고 이게 본인을 행복하게 만드는 거잖아. 나는 게이가 행복해요. 남자를 좋아하는 게 행복해요. 남자랑 만나는 게 행복해요. 남자랑 잠자리 갖는 게 행복해요. 아, 괜찮아, 브라더. 나는 그거 언제든지 나는 너 동의해주고 응원해주는데 그거를 통해서 무언가를 받으려고 그러고 모든 사람이 나를 사랑해주기를 바라고, 우리는 다른 거야. 내가 스테로이드를 시작을 했듯이 너가 남자를 사랑하듯이 우리는 정상적이지 않은 건데 그거에 대한 대가는 우리가 치러야지. 대신에 우리는 행복하잖아. 네가 행복한 거 해. 근데 왜 모든 사람들한테 그걸 강요를 하냐고. 내가 맞다고. 내가 스테로이드를 맞고 내추럴 데이 나가서 저는 내추럴이에요. 이거 뭐가 다른 거야? 내가 그렇게 진짜 믿는다고 내추럴이니? 나는 남자로 태어나서 XY로 태어났는데 XX다 라고 말을 하는 게 그게 그렇다 그러면 그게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거 자체가 논쟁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누가 민주당을 지지한다 그러면은 아, 감정적이네. 나는 딱 그래요. 미국 내에서, 한국 얘기하는 거 아니야. 미국 얘기하는 거. 한국 정치는 난 잘 몰라요. 미국 내에서 민주당 지지하는 애들 치고 나는 괜찮은 사람 본 적이 없어요. 피해의식 쩔어 있고 나는 안 돼. 정부에 의존하려고 그러고 항상 돈 어떻게든지 정부한테 타서 쓰려고 그러고 내가 자기 개발하고 이런 애들이 없어. 그러니까 나는 그거라고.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이득을 보고 혜택을 보는 삶을 사는 게 자본주의잖아.
그러니까 나는 한국은 모르겠거든. 미국에서도 기초수급자 애들 이거 악용하는 애들 많아요. 애새끼들 쳐싸질러 놓고 애 3명 4명 그냥 놔버려. 애마다 이제 숫자가 돈이 나오니까. 그럼 얘네들은 숨만 쉬고 나오는 돈 700, 800이야. 남들은 열심히 일해서 애 한두 명 겨우 중산층은 겨우 힘들어서 키우고 있는데 옆에 애들 보면 애들 싸질러 놓고 정부 지원금 받아갖고 방 4개짜리 집에서 호화되면서 살아요. 그럼 얘네들이 일할 생각이 있니? 없어. 왜? 정부에서 월에 300만 원 이상 벌면 이걸 뺏어가거든. 그러니까 얘네들은 일도 안 하고 나가서 그냥 씨발 마약하고 애들 그냥 싸질러 놓고 그리고 사회에 악을 끼치면서 살아. 그러니까 나는 이 기초수급자도 이렇게 생각이 들어. 내가 육체적으로 돈을 벌 수 없는 상황이고, 뭐 미국에서 전쟁 같은 거 나가서 팔다리가 없고, 뭐 기초수급자인 자녀들, 애기들. 나는 얘네들은 동등한 조건을 받고 사람들이 음식 걱정 없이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내가 두 다리가 멀쩡한데 정부한테 이런 혜택을 받는다는 거는 잘못됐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런 혜택을 받아야 되지? 얘네들이 뭐라고? 그래서 나는 그런 기초수급자 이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 개인적인 생각이야, 이거는. 한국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소녀소녀가장 아니면은 뭐 팔다리가 없거나 이런 장애인분들, 이런 분들은 지원을 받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 요즘 같은 세상에 음식 걱정하고 막 이 뜨거운 물 차가운 물 에어컨 나고 안 나고 이 걱정을 하고 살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 이분들은 도움을 받아야 돼. 근데 두 다리가 멀쩡하고 씨발 나이가 20살 후반 30대 초중반이면은 나가서 막노동이라도 해야지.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런 것들을 싫어하는 거지. 형 탑세트 원래 좀 부족한 느낌 들어요. 다 끝나고. 그러니까 이거라니까. 그러니까 운동을 하고 내가 와 좆됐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근육이 크는 거하고는 큰 상관이 없어요. 정해진 걸 하고 집에 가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우리가 뭐든지 열심히 한다 그래서 결과가 다 좋으면 좋은데, 보디빌딩이라는 곳은 내가 예를 들어서 그 100%에 대한 인풋을 넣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 자, 100%만큼의 노력을 채워야 돼. 근데 우리가 150%, 200%를 넣으면은 결과가 150%, 200% 나오길 바라잖아. 근데 문제가 뭐냐면 100%를 넣었을 때 100%를 가져오는 건데 150%를 집어넣으면은 50%밖에 못 갖고 와요. 이해가 가? 그러니까 내가 탑세트라든가 이런 운동 루틴이 점진적 과부하가 짜여져 있는 스트렝스 프로그램을 제대로 하다 보면은 뭔가 부족해요. 그러니까 볼륨 위주로 했을 때 털리는 게 좀 적고, 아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나는 이걸로 사이즈를 가장 빠르게 키웠어. 내 주변 선수들을 보면은 갑자기 사이즈가 증가하거나 발전하는 친구들의 공통점은 볼륨을 줄이고 운동의 강도를 올려요. 강도를 올린다라는 게 세트 수를 20회, 24회 하는 게 아니고 정크 볼륨들을 낮추는 거야. 그래서 어때? 본 세트만 하는데 예를 들면 웜업 2세트 해요. 2세트, 3세트. 대신에 12회, 15회 했던 거를 5회씩만 하는 거야. 그리고 메인 세트 가서 12개, 15개 최고 중량을 쳐버리고 그걸 매주마다 갱신하는 식으로 해. 운동 시간 45분에서 60분 나와요. 나 지금 대회 준비하는데 운동 시간 45분, 60분밖에 안 나와. 근데 몸이 커지고 발전해. 비시즌 때 1시간 내로 다 끝나. 나 주변에서 뭐라 그러는지 아냐? 조초씨 정말 그렇게 운동해요.
프로그램 팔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내 친한 형도 그래. 헬스장 하는 형도 조초야 솔직하게 말해봐. 너 그거 프로그램 때문에, 그러니까 이해해. 나는 너랑 친하고 하니까 나한테만 솔직하게 말해줄래? 나도 몸이 좋아지고 싶으니까. 형, 아 진짜 그렇게 해. 나는 가서 1시간만 운동하고 나오잖아. 그럼 사람들이 신기해. 아 진짠가 봐. 조초 운동 진짜 저렇게 하나 봐. 나는 프로그램 팔려는 줄 알았는데 이러는데 나는 거짓말 못해요. 그렇게 돈 벌고 싶지도 않아. 내가 하는 게 잘 돼야지 이게 돈을 버는 거라니까. 내가 왜 탑세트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 내가 하고 결과를 봤잖아. 내 회원 수십 명이 하고 결과를 보잖아. 리뷰들이 어때? 탑세트 리뷰들이 좋잖아. 발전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나는 자부심을 갖고 광고도 하는 거야. 나는 자부심이 없으면 광고를 안 해. 자, natural, 비natural. 내가 얘기를 해줄게. 내추럴과 비natural의 차이점은 뭐냐면 회복 속도야. 내추럴 사람들은 어때? 휴식을 더 해야 돼. 솔직히 나는 이런다. 내가 내추럴이고 지금 가진 모든 지식을 갖고 운동을 한다면 주 4회밖에 운동 안 해요. 딱 주 4회만 운동할 거야. 그리고 그 이상 그 이하로 하지도 않아. 주 4회만 미친놈처럼 운동을 할 거고 나는 그래야지 내추럴의 한계치를 뽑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 스테로이드가 궁금하신 분들은 어떻게 작용되는지를 알아야 돼요. 이 단백동화를 쓰게 되면은 몸에서 회복이 굉장히 빨라지는 거예요. 남성 호르몬도 올라가지만 이 주사를 맞는 것 자체로 엄청나게 회복 속도가 빨라지거든. <clears throat> 그럼 조금 더 많은 볼륨과 수행 능력을 해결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약을 쓰는 애들도 뭐 1시간 운동할 거 2시간 해야 된다 그래서 몸이 2배로 커지지는 않아. 이해가 갔지? 그러니까 내추럴도 그렇고 약 쓰는 애들도 그렇고 45분 1시간 운동할 때 점진적 과부하가 되는 루틴을 잡고 딱 했을 때 근육이 커지는 속도를 봤을 때는 약 쓰는 애들이 훨씬 빨라요. 2배 빨라요. 2배, 3배. 이해가 갔지? 그러니까 그 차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약을 쓰는 사람과의 안 쓰는 사람들과의 그게 아니고 차이점은 회복 속도랑 근육 속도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약을 쓰는 거고. 이해가 갔지? 그러니까 이제 뭐 운동 방법이 달라야 돼요 막 이런 말을 하는데, 근데 봐봐. 야, 탑급 선수들, 내추럴 탑급 선수나 약 쓰는 탑급 선수나 운동 루틴 비슷해요. 비슷해. 근데 이제 여기서 얘네들이 볼륨을 낮추면 거기서 더 성장을 한다는 거야. 약을 그렇게 드럼통으로 꼽는데도 이틀하고 하루 쉬고 이틀하고 하루 쉬고. 어떤 오픈 바디빌더는 뭐라 그래? 내가 몸이 가장 빨리 컸을 때는 격일로 운동했을 때다. 하루 다음날 쉬고 하루 다음날 쉬고. 그럼 약을 안 쓰는 사람들은 회복 속도가 더 느린데 어떤 게 더 좋겠어요? 이해가 갔지? 그래서 내가 그거를 강조를 하는 거예요. 쉬는 게. 미국에서는 남성들 사이에서 헬스와 격투기 중에 어느 게 더 인기가 있나요? 그러니까 이게 다른 종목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헬스는 기본이에요. 미국에서 헬스는 기본이고, 왜냐면 격투기를 좋아하는 애들도 헬스를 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남성들 대부분이 헬스를 한다니까. 내가 운동을 왜 해야 되는지 알려줄게. 나는 미국에서 지금 이 몸을 갖고 돌아다니잖아요. 대우가 달라요. 내가 어디를 가도 무시를 절대 당할 수가 없고요. 나는 그래서 이제 운동하면서 미국에서 좀 좋은 게 뭐냐면은 특별 대우 많이 받아. 지나가면은 특히 동양인들 중에서 이제 나 같은 몸을 가진 사람들은 많지 않아요, 미국 내에서. 그럼 얘네들이 먼저 다가와서 나랑 친구하려고 막 애를 써요. 그러니까 왜냐면 얘네들은 이런 로망이 있거든. 그러니까 특히 막 흑인 애들도 그렇고 러시아어 이런 거 보면서 막 재키챈 막 이런 애들 있잖아. 이소룡 막 이런 애들. 그러니까 이런 로망이 있어. 동양인 친구 한 명 있었으면 좋겠다. 막 이런 것들이 조금 있단 말이야. 뭔지 알지? 근데 이제 몸이 좋고 그러면 애들이 막 이게 이 대우가 다르고 약간 인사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나는 내가 말라봤을 때랑 말랐을 때 미국 왔을 때, 그 다음에 몸이 좋았을 때 미국에 있을 때랑은 달라. 지금은 내가 약간 좀 주인공 같아요. 옛날엔 내가 학교 다니고 막 이러면서도 내가 주인공이 아니고 약간 좀 들러리 느낌이었거든. 그러니까 내가 절대 메인으로 돼서 내 의견을 얘기할 수 없어. 지금은 내가 하고 싶은 얘기하고, 내가 트럼프에 대한 정치 얘기하면 애들 옆에서 박수치고 있어. 그리고 어깨 동무하고 Make America, 그러니까 뭔지 알지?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이런 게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니까 어디 음식점에 가서도 대우받고 어디에 가서도 대우받고 몸이 좋으면 인정을 해줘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런 게 되게 좋더라고. 이 자신감과 자존감이 나오는 것도 있는데 나는 그러니까 그런 분야에서 너무 만족을 느끼고, 그러니까 헬스를 해야지. 약물 한 거 후회 안 하시나요? 야, 나는 후회하진 않아. 난 돌아가도 다시 꽂아요. 여러분들한테 약물 하라는 거 아니에요. 권장하거나 이런 게 아닌데 나는 내가 판단을 한 거고 내가 무언가를 잃을 거 내가 말할게. 뭐든지 내가 결정을 내릴 때 리스크 없는 게 없어요. 야, 주식을 할 때도 오를 것만 생각하고 해버리니? 어? 야, 떨어질 때도 있고 올라갈 때도 있는 거고 약물도 마찬가지야. 했을 때 이거에 대한 부작용이 있고 그걸 내가 감당할 수 있는지 없는지. 자, 약물을 왜 일반인들이 하면 부작용이 생기는 줄 알아? 나같이 하루 5끼 닭가슴살 쌀밥만 먹으면서 운동하고 유산소하고 이런 식으로 살아야 건강에 그나마 데미지가 적어요. 약을 쓰면서 약값만 나오는 게 아니고 그 보충제도 먹어야 되잖아요. 간 보충제, 신장 보충제 이런 거 먹는 거 나가는 것만 월 30, 40이야. 월 30, 40 나가고 약값도 나가고 뭐 나가고 이거를 본인이 감당을 할 수 있냐 없냐는 거지. 근데 일반인들은 어때? 몸이 좋아지고 싶은 이런 갈망만 있기 때문에 약만 쓰고 그런 보충제에 투자를 안 해요. 피 검사를 안 해요. 내 몸의 호르몬이 어떤지 관리를 안 해. 그러니까 어때? 부작용만 생겨. 몸은 안 커지네. 왜? 식단도 안 해. 나가서 술 먹고 다녀. 몸에서 문제와. 심장 문제, 신장 문제, 몸에 별의별 문제 다 나. 피부 문제. 그럼 조초 씨는 왜 이렇게 오래 하면서도 이렇게 문제가 없어요? 아니, 나는 내 관리를 누구보다 칼같이 하잖아. 그러니까 그래도 부작용이 있어, 브라더. 나도 피검사면 이번에 갑상선 호르몬 잘못됐었지. 그래서 그거 고쳐야 되고, 그거 고치는 데는 공짜니? 돈 들지. 그러니까 이제 내가 항상 하는 말은 그거예요. 이거에 대해 내가 감안을 하고 나는 리스크를 감안을 한 거고, 거기에 나오는 내 삶에 대한 이런 삶의 질이라든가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기서 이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브라더들 사랑하고 열심히 살고 자기 개발해서 우리 자본주의 경쟁 속에 살아남아서 최고가 되자고. 차별받으면서 삽시다. 자본주의잖아. 화이팅.